검찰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검찰 역사관. 우리는 검찰 역사관 안에서 법이라는 정의가 시작됐던 역사를 상상이 아닌 증명을 통해 만나볼 수 있고, 그 길을 닦아나간 검찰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선대 검찰인의 발자취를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그들의 삶과 정신을 느낄 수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숨소리를 느끼다 보면 조용히 한 곳에 시선을 멈추게 되는데요. 역사 속 주요 사건 안에서 검찰의 모습을 만나고 진실을 밝힌 힘이었던 수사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검찰 역사관을 나와 역사 속 인물과 배경, 사건 등을 되새기다 보면 어느새 검찰의 과거와 현재를 기억하게 되고 특별한 조형물을 만나면서 미래 검찰의 모습까지 상상해보게 됩니다. 검찰 체험관에서는 검사의 모습이 되어볼 수 있습니다. 법복을 입은 후 검사 선서를 하며 그 의미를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지기도 하고, 해결하기 쉽지 않았던 사건을 과학적인 수사기법으로 풀어내보기도 합니다. 실제 이러한 수사기법을 통해 억울한 사람의 누명은 벗기고 진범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후 실제 사건의 구현까지 해보면서 검찰이 됐던 시간을 되새겨 봅니다.
검사님! 네, 수사관님.
그렇게 검찰 체험관은 스스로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통해 그저 어렵게만 느껴졌던 검찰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시작되는 공간입니다.
검찰 역사관과 체험관을 살펴보고 나니 검찰에 대해 더욱 알고 싶어지셨다고요? 대검찰청에서 진행하고 있는 검찰 역사관 체험관 견학 프로그램은 모든 국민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대검찰청 홈페이지를 통해 견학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